토트넘 홋스퍼의 해리 케인이 남은 경기에서의 전승을 목표했습니다. 현재 프리미어리그 일정이 막바지로 접어든 가운데 top4 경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4위 아스널, 5위 토트넘, 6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챔피언스리그 티켓 마지막 한 자리를 두고 싸우는 중입니다. 가능성이 가장 큰 것은 아스널과 토트넘입니다. 또한 북런던 더비도 남아있기에 충분히 순위가 뒤집힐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26일 케인의 인터뷰를 실었습니다. 케인은 이제 5경기가 남았다. 4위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모든 경기에서 이겨야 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우린 그것 이상을 할 수 있는 팀이다. 할 수 있다고 믿고 노력해야 한다. 전승한다면 챔피언스 리그에 진출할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토트넘은 앞으로 레스터시티, 리버풀, 아스널, 번리, 노리치시티를 만납니다. 특히 케인은 리버풀 원정이 쉽지 않을 것이라 밝혔고 이번 주말 레스터전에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길 바란다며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계속해서 케인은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대한 열망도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긴 시즌이었고 우여곡절이 존재했다. 내가 원하는 목표대로 끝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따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라고 전했습니다. 토트넘이 이번 시즌 4위를 차지할 경우 2019-20 시즌 이후 꿈의 무대로 복귀하게 됩니다. 과연 케인의 말대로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따낼 수 있을까요?